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 원, 이백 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칠월 팔일인가요? 화요일 아침에 이제 제가 시간이 나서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그 시사기획 창이라는 케이비에스 이제 그 다큐멘터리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홍사훈 기자가 일단 한 차례 그 이야기를 그 했습니다만은, 지금 당장 우리가 이제 그 코앞으로 이제 그 다가온 것이 그런 그 이천이십칠 년도에 그 한일협정이 종료가 돼요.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걸 조금 설명을 이제 드리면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인가요? 그때 당시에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유전이 나는 데를 조사를 하고 또 그런 그 유전이 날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소위 기름이 날 가능성이 있는 지역까지 싸그리 조사를 하다가 보통 그 이백 미터 정도 되는 이제 그 대륙붕 사면에는 이제 그 퇴적층이 많이 존재하고, 퇴적층이 존재하면서 소위 모든 그 찌꺼기들이 어 분해돼 가지고 생기는 그런 기름, 이제 원유가 나올 것이다. 그래 이제 대륙붕 탐사를 활발하게 하는데, 그 대한민국에서 아래로 쭉 뻗어나가 가지고 일본의 그런 그 오키나와 방면으로 해서 그 긴 기나, 기나긴 그 대륙붕이 있고요. 그 대륙붕에는 석유가 어마어마하게 매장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조사 결과 보고서가 나오는 것이 그게 이제 그 에메리 보고서인데요. 그 에메리 보고서를 뭐 그때 당시에 검증할 능력이 없으니까 그대로 믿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륙붕 개발을 해서 우리도 산유국이 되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칠십 년대 하게 되는데, 칠십 년대 초반에 그런 그 경제 그 공황, 즉 다시 말해 가지고 유가 파동에 이어 가지고 그런 그 오일 쇼크가 일 차로 일어났는데, 어, 우리는 전량 그 석유를 수입을 하다 보니 그 일단은 뭐가 되겠습니까? 파는 사람이 얼마를 이제 그 일 배럴에 얼마를 부르던 우리는 그 가격을 줘야 됩니다. 깎지를 못해요. 우리 석유 안 팔겠다, 때려쳐라, 이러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오일 파동에도 대비를 하려면 그 뭐 딴 거 있습니까? <laughs> 우리가 석유를 캐내서 쓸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륙붕 탐사를 막 하고, 그래 이제 그 울산 앞바다인가요? 포항 앞바다인가요? 거기서 기름이 조금 나긴 났어요. 미세하게 났는데 이거를 이제 그 중앙정보부 요원이 병에 담아가지고 청와대에 이제 가지고 가고, 청와대에 그런 긴급 그, 그 자원회의를 열어가지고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저기 차지철 경호실장이 대통령 보는 앞에서 라이터로 불을 켜가지고 이제 불이 붙는 것도 보여주고, 그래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그 장관들과 함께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손으로 살짝 찍어서 기름 맛을 보기도 하고, 야, 우리도 산유국의 부-, 꿈에 이제 부풀 수 있겠구나. 그런 가운데 이제 엠엘이 보고서가 나오니까 우리는 무조건 엠엘이 보고서에 따라 가지고 이제 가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륙붕 개발하겠다. 그랬더니 일본이 노발대발해가지고 이제 무역전쟁을 벌이려고 하는데, 이때 김정렴 비서실장이라고 있어요. 그 상공부 장관 지내고 대통령 비서실장을 하던 김정렴 비서실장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아, 우리가 주도적으로 개발하는데 뭐 일본이 난리야. 일본이 지금 당장 우리 물건을 안 사준다고 해서 우리가 항복하면 안 돼. 버티면 안, 버티면 돼. 그래 이제 버티다가 일본이 공동개발을 들고 나왔는데요. 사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김정렴 비서실장이 실수를 한 겁니다. 대륙붕의 관할 기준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단독 개발을 한다고 선을 그었어야 되는데, 그냥 뭐 일본이 공동개발을 하자고 사정을 하니 들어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기억나는 게 박정희 대통령이 대국민 기자회견을 할 때 어느 정도 말썽이 있는 지역이라고 오묘하게 표현을 했어요. 이게 이제 확실하게 이제 규정을 짓지 못하고 말썽이 있는 지역이다라고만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결국 한일 대륙붕 협정이 맺어지고 오십 년간 유효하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종료가 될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 엠엘이 보고서를 무조건 이제 우리는 신뢰하고 일본도 초기에는 신뢰를 했으니까 그대로 가는 걸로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얼마 안 가가지고 천구백팔십일 년도였어요. 그때 이제 그 대륙붕 그 가장 그 인상 깊은 제칠 광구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제 노래까지 만들어졌어요. 그게 기억나는 게 어떻게 부르냐면, 제칠 광구 검은 진주 이런 식으로 부르는 노래였는데, 이 노래를 부르게 되니까 동력자원부에서 이 노래를 강력하게 띄우는 가운데 작사를 한 사람과 노래를 부른 여자 가수가 청와대에 불려가 가지고 대통령으로부터 금일봉을 받는 사태까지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유전 깊이 대륙붕을 개발을 해가지고 석유를 끌어올린다는 이제 기술력이 부족했거든요. 당시에 이제 사우디나 이란, 이라크 같은 중동 지역, 그리고 이제 그 저기 인도네시아 이런 지역은 육지를 이제 땅을 판 들어가 가지고 석유를 캤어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어려움이 크게 없다고 봐야 되는데, 바다를 뚫고 시추를 한다는 것의 어려움. 그러다가 이제 그 구십 년대 들어와 가지고 이게 이제 소위 채산성, 그러니까 이제 석유가 있다 하더라도 유황 성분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표시하는 채산성이 소위 그래서 이제 팔아 가지고 그 뭐냐 하면은 팔아 가지고 이제 이제 석유를 이제 캐 가지고 팔았을 때 돈이 되느냐의 측면에 있어 가지고 회의적인 시각이 들기도 하고, 한쪽에서는 엠엘이 보고서가 과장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 일본이 어 경제성, 채산성을 이유로 소극적으로 나서게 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어진 대륙붕 인정에 관한 해양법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내려간 그 대륙붕을 그 길이만큼 인정을 해주는 국제해양법이 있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으로 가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 유엔 산하의 국제해양법 연구소에서 그 각 나라마다 이제 십이 해리 영해를 기준으로 해서 해상 영토를 인정하다 보니 대륙붕이 중간에 짱 잘려서 한국과 일본의 영토 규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대륙붕 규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대륙붕 규정을 적용을 하니까 일본으로서는 자기들이 역류할 수 있는 대륙붕의 길이가 길다 보니까 그냥 한국과 공동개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 시간만 때우면 될 것 같은 이런 분위기로 변하게 됩니다. 국제법이 변하기 때문에. 그래, 우리도 국제법을 준수를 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어떻게 됩니까? 구십 년대 중반부터는 일본에게 빨리 공동개발을 들어가자. 일본은 차일피일 함흥차사가 되고 그러다가 이제 쭉 흘러와 가지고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에 와가지고 한국, 한국 석유공사에서 마지막 승부수를 띄운다고 해가지고 그 이제 그 개발을 착수를 했어요. 착수를 했는데 어, 일본 측이 동조를 안 하니까 제대로 진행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제 한 이 년 반 남았는데, 결국 이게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엠엘이 보고서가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과 일본이 서로 치고 들어가자고 하기가 애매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천이십칠 년도가 끝나고 협정이 종료가 됐을 때 일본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기도 그 애매모호해요. 그러니까 이제 소위 그, 그 앞에 중국 영, 영해로 간주될 수 있는 지역에서 석유를 뽑아내고는 있는데, 중국도 채산성이 뭐 못 미치다 보니까 아쉬운 땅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칠 광구 그 저기 대륙붕 개발 석유라는 것은 결국 한중일 어떤 나라도 채산성을 검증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 무조건 이제 그 엠엘이 보고서에만 의존하다 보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지금 현재 그 채산성이 얼마나 될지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다만 돈을 들여서 한번 파볼 수는 있어요. 채산성이 어느 정도 될지는 확인을 해볼 수는 있어요. 그러나 확인을 해서 이게 이제 개발을 할 필요가 있으면 개발을 하겠지만 손을 털어야 된다 싶으면 또 손을 털어야 되겠죠. 그런 애매모호한 점이 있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협정이 종료가 되더라도 오십 년 상호 협정이 종결이 되더라도 일본이 마음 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좌지우지는 못할 거다. 그런 점에 비춰가지고 이제 우리가 거기에 걸맞는 협정 종료 이후에 걸맞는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준비 자세가 필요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각기 알맞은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채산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무조건 뭐 강력 대응을 한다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채산성이 있느냐 없느냐의 판단에 따라 가지고 이제 대응 방법이 달라져야 할 텐데요. 일단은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가 새로 출범했으니 정부가 그 어떤 해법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엠엘이 보고서에 좌지우지되는 시대도 아닌데 우리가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의 어떤 방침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이렇게 또 방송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방송을 했는데요. 방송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어, 나가실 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